여기 좀비들 사이에서 홀로 고군분투하는 한 여자가 있습니다. 이제 죽는구나라고 생각한 그때 눈 뜨고 일어난 준우의 옆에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 일이 벌어진 가운데 이미 외출한 지 오래인 가족들은 연락이 닿지 않았죠. 왔다 갔다 하는 신호에 그때 막 도착한 엄마의 문자. 정신없이 지나간 하루. 준우 역시 SNS에 올라온 게시물을 토대로 자신이 살아있음을 증명합니다. 그날 밤 어디서 나타났는지 모르겠지만 또 다른 생존자? 아, 이럴 때 꼭 총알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이제 이때 나간다? <laughs> 제 말이 맞죠? 아, 이분이 가장 불쌍하게 죽는 것 같아요.
야, 이 새끼야!
여자는 죽고 그때 갑자기 준우의 집 현관문이 어느덧 고립 20일째. 와, 이 정도면 진짜 술로 버틴 거예요. 여의도에 떨어지는 불덩어리들. 설마.
이제 다 끝났어 라고 생각하며 영상으로 마지막 모습을 담아놓는 준우. 가족도 죽은 마당에 혼자 살아서 뭐하겠어요. 네? 그때 막 건너편에서 들어온 새빨간 레이저.
바보?
근데 이때 진짜 바보 같은 표정이었어요.
그래, 이 바보야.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에 준우는 왠지 모를 일말의 희망을 갖게 되었죠.
7시, 7시?
오, 저걸로 찌르는 거야? 다음날. 아니, 어떻게 기어 들어온 거야? 설마 문을 부신 거야? 아, 이 비 받는 거 보니까 저 군대 있을 때 생각나네요. 진짜 빗물로 샤워하고 그랬는데. 어? 뭐지? 갑자기? 아,
천천히 좀 먹지.
준우의 입안이 한 보따리로 가득했던 그때! 자, PPL이 나갑니다.
한번 해보자, 그지?
팔 잘렸어. 어김없이 찾아온 밤. 그 옆집 남자? 먹을 거라도 있을 거란 생각에. 아니, 꼭 이불을 이렇게 한다? 봐봐, 좀비 만나잖아. 이때 먹는 누텔라. 얼마나 맛있을까요? 혼자 먹을 순 없지. 받은 게 있는데.
아무도 없어요?
아이씨. 여보세요?
쉿, 소리요, 소리.
아, 맞다. 네, 맞아.
그 바구니. 그 누텔라.
<laughs> 광고비 아꼈나봐.
고마워요.
네. 짜파게티 먹을래요? 물 따랐어요?
나 원래 조금 넣는데.
아니, 물 조절하면서 졸여야죠, 자작하게.
자작은 무슨.
너구리 딱 넣어가지고 짜파구리로 먹는 게 짱인데, 그죠?
어머, 미안해요. 짜파구리 냄새엔 좀비도 어쩔 수가 없는 법.
준우 씨.
확실해요.
준우의 아파트 8층에만 좀비들이 없는 걸 확인한 유빈이 드디어 큰 맘을 먹기로 합니다. 1, 2, 3!
오면 전제 대박.
아, 살아계시네요. 반갑습니다.
나도.
그럼 그렇지. 깨끗할 리가 없죠. 준우와 유빈을 구해준 의문의 남자.
아, 난 말이야. 이 아파트에 나만 살아남은 줄 알았거든.
저기 또 저희 둘만 살아남은 줄 알았죠. 다 저렇게 되고. 집에 짱 박혀서 저것들 방송만 들었으니까.
하긴 나도 그래.
마셔, 괜찮잖아.
아저씨.
물 한 잔에 정신을 잃은 준우와 유빈. 그런 유빈의 눈앞엔 다름 아닌
우리 마누라 지금 며칠째 굶었어.
유빈 씨! 유빈 씨 안에 있어요?
결국.
그때 갑자기 나타난 구조 헬리콥터. 이젠 마지막이다. 무조건 옥상으로 가야만 하는 게 정답이라고 느낀 준우와 유빈. 그렇게 준우와 유빈은 마지막 온 힘을 다해 뛰기 시작합니다. 2020년 6월에 개봉했던 이 영화는요. 그동안 보았던 한국 좀비 영화와는 좀 다른 면을 보여준 작품이었는데요. 부산행과 반도가 드라마적이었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화 살아있다는 엑시트를 연상케 하듯 곳곳에 사회 비판의 성격을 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영화의 무대는 아파트였습니다. 복도식 아파트의 경우 이웃들과 마주칠 수 있는 횟수가 많은 게 사실이지만 영화 속에서도 실제로도 무관심한 사람들이 아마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인구가 밀집된 수도권에 집중적으로 확산되는 감염처럼 수도권 하면 밀집된 인구만큼이나 블록을 연상케 하듯 차곡차곡 쌓아 올려진 아파트를 대거 볼 수 있죠. 대한민국의 트레이드마크라고도 할 수 있는 주거 형태의 아파트에선 옆집과 앞집, 그리고 아랫집과 윗집에 정작 누가 살고 있는지, 누가 살고 있든 관심조차 없다는 게 우리 사회이자 이웃에 대한 무관심을 짚고 넘어갑니다. 또한 영화는 재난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라디오의 중요성을 알려주기도 하는데요. 라디오는 실제 재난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을 유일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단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선 라디오를 구비하고 있거나 청취하는 그 비중이 현저히 적은데요. 우리나라와 달리 일본은 라디오를 구비하고 있거나 실제로도 라디오 사용을 하고 있는 비중이 꽤 높습니다. 국가 재난에서는 그 모든 것을 배제해야 합니다. 사실 스마트폰 따위는 절대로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죠. 모든 걸 인터넷에 의존하고 스마트폰에 빠져있는 우리 사회의 모습을 잠깐이라도 보여주면서 안전불감증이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 알려주기도 하는 영화입니다. 준우가 옥상으로 올라가면서 소화전을 열어 시간을 벌기 위해 했던 행동이었으나 소화전에선 물이 전혀 나오지 않았는데요. 영화는 이마저도 그냥 넘어가지 않고 아직도 안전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과 문제점을 간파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매년마다 일어나고 있는 아파트 화재의 원인을 꼬집고 있기도 한데요. 실제로 노후된 소화전에 대한 무관심부터 겨울 동파가 걱정돼 밸브를 잠갔다가 작동이 되지 않아 인명피해를 입는 사건, 벨소리가 시끄럽다고 배선을 잘라놓는 몰상식한 인간들. 이게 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사건들입니다. 아동학대범이나 동물학대범, 연쇄살인범 같은 성범죄자 등등 좀비와 다를 게 없을 뿐더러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사실 좀비와 별 차이가 없는 혼돈의 시대는 아닐까요? 오늘의 영화 살아있다였습니다.